아.
You know, I've always found it strange. People really want to save money, but are so willing to toss their hard-earned coin into
나를 그냥 짓밟고 가. 괜찮아, 돌아보지 마. 내가 아파봤자 너만 하겠니. 이제 나를 헤아려 봐. 날 위해 쉬던 그 숨은 이고 저 위에 널 위해 Just kill my ego. 등 돌려 걸어가. You got it, you got it, yeah. 안녕은 우릴 아프게 하지만 우아할 거야. 나 땅을 치고 후회하도록 넌 크게 웃어줘. Goodbye. 후회하도록 goodbye. 널 생각한 눈물이야. 비로소 느껴지잖아. 눈물은 고이고 찬란하게 빛난 우린 좋은 안녕 중이야. 고맙단 말 대신 전할게. Goodbye. Good Bye, yeah. 안녕은 우릴 아프게 하지만 우아할 거야. 나 땅을 치고 후회하도록 난 크게 웃어줘. Goodbye. 세상이 나를 뻔히 내려다봐도 내 편이 돼줄 사람 하나 없어도 Don't worry, it's okay. 난 내 곁에 있을게. I'll be on my side instead of you. 안녕은 나를 아프게 하지만 웃어볼 거야. 땅을 치고 후회해도 좋아. 우리 이렇게 goodbye. 후회조차도 goodbye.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해, 날 힘들게 해. 사라져버린 눈처럼 그대 눈물로 흩어져. 기억해요, 우리 처음 만났었던 그날에도 오늘처럼 눈이 내렸죠. 어떤 말을 해야 좋을지 조금은 수줍던 그런 느낌. 하얀 눈을 맞으며 시작된 사랑을 오, 행복했죠. 포근했죠. 꿈만 같던 지난 겨울에 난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해, 나를 힘들게 해. 사라져버린 눈처럼 그대 눈물로 흩어져. 온 세상이 하얗게 모두가 행복한데 너무 행복한데 그대가 없는 난 하얀 그리움에 이 길을 걷고 있죠. 눈 내리는 이 길을 그댄 걷고 있을까? 우리 처음 만났었던 그날처럼 혹시 우연이라도 그댈 볼 수 있지 않을까? 눈 내리는 이 거리를 그댈 찾아 헤매이고 있죠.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해. 나를 힘들게 해. 사라져버린 눈처럼 그대 눈물로 흩어져. 온 세상이 하얗게 모두가 행복한데 너무 행복한데 그대가 없는 난 하얀 그리움에 이 길을 걷고 있죠. 보고 싶어 넌 어디에? 오늘 같은 날에 너를 만나고 싶어. 모두가 다 행복한데 그대가 없는 난 하얀 그리움에 이 길을 걷고 있죠.
This message is brought to you by Apple Card. Isn't it time you earned daily cash back on your everyday purchases? Apply for Apple Card in the Wallet app to see your credit limit offer. Subject to credit approval. Apple Card issued by Goldman Sachs Bank U S A, Salt Lake City branch. Terms and more at apple card dot com.
You always be my blue Valentine. You always be my blue
아, 아, 안녕하세요.
Valentine.
ATSUME입니다.
식어버린 나의 색은 blue. 파랗게 멍이 든 my heart. 몇 번이고 다시 난 You're in my love sick, such a blue.
네, 오늘 방송하는 날이었는데, 어, 아침에 제가
We fight, we sigh and stop.
세차를 하러 갔었거든요.
순간에 식어가. Rewind, rewind, rewind. 언제 그랬냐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방송 끝나고 가면은 아침 아홉 시 이렇게 가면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원래는 한 네 시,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갔다 와서 여섯 시에 방송하려고 했는데, 이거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서 눈 뜨니까 일곱 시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을 하고 가기에는 어, 너무 늦을 것 같고, 그래서 얼른 갔다 와서 방송을 하자 했는데, 예, 그래서 지금 방송을 킨 거고요. 예, 오늘 뭐 시간 관계상 비행은 어, 못하겠지만, 예, 그래도 또 혹시라도 기다리셨을 분이 계시기, 계신다면은, 예, 예, 인사라도 하려고 제가 들어왔습니다. 네. 세차는 뭐 잘 했고요. 어, 근데 추워서 물 뿌리자마자 다 얼어버리는, 얼어버리고, 예전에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어, 차에 기스가 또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마음이 아픕니다. 뭐 깨끗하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냥 브러쉬도 안 하고 그냥 고압수로 해서, 어, 했는데, 그래도 묵은 때가 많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 묵은 때 제거한 걸로 만족을 합니다. 이번에는. 네. 아무튼 뭐 아무도 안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어, 네. 아무튼 나중에라도 보시는 분들 계신다면, 네, 좀 늦어서 죄송하고요. 어, 그래도 방송 켰지 않습니까? 어, 새해 첫 결방이 될 수는 없잖아요. 어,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로, 네, 방송이 늦어지고 비행 방송이 없는 점, 어, 새해 처음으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별일 없고요. 네, 기분 좋고요. 네, 여러분들은 일주일 어떻게 보내셨는지 제가 너무 궁금한데, 어,
꿈꾸던 널 떠나보내고
들어오셔야 대화를 할 텐데 들어오시지 않기 때문에.
까지도 떠나보냈네.
물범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끊겨요? 아, 끊기면은 잠깐 나갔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
난 묻어남뿐이야.
제 유튜브 상에서는 잘 나오고 있는데요.
얼마만큼 울었는지
네, 오늘 제가 늦게 키기도 했고 지금 켰어요.
다 알기에 가득
지금 켜가지고 아무튼 물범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제가 크리스마스 지나서 아마 아니야 십이 언제였지? 아, 방송 키긴 했는데
그토록 휘몰아쳤던가.
나갔다 들어와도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방송을 꺼야지. 죄송합니다. 네, 저의 문제일 것 같아요. 네, 죄송해요. 네, 방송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새해를, 새해 첫, 새해 두 번째 사과의 말씀드리겠고요. 근황이요? 근황은 뭐 똑같습니다. 네, 한 살 먹은 거. 그리고 올해, 올해 제가 운이 아주 터져버렸다는 거. 좋은 쪽으로. 아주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물범님은 근황 없습니까? 내 방송은 왜 그러지? 십 초 전으로 봐도 그래요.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다음 주 방송에 다시 한번 오셔서 네, 근황 얘기해 주시고 네, 그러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어차피 방송을 길게 할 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상태도 안 좋다 하니까 네, 굳이 굳이 길게 어, 얘기할 건 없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아, 본, 본계는 또 괜찮아요? 그 이거는 그러면 물범님 문제였네요. 사과하세요. 사과해요, 나한테. 어, 물범님이 본계로 들어오니까 소리가 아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살짝 칙칙거리는 소리는 나긴 하거든요, 저도. 어쨌든 네. 아홉 시까지만 방송하고 예, 종료할 거예요. 어, 하실 말씀 있으면은 손 들고 얼른, 얼른 하셔야 되고요. 사람들 안 들어올 때 빨리빨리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네. 예. 저는 너무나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좋은 일 있으셨나요? 빨리 말씀하세요. 무슨 좋은 일이 있었죠? 복권 당첨됐나요?
육 분 남았습니다. 육 분. 타이머 이거 해가지고 여친이 생겼습니다. 오, 드디어 축하, 축하. 다른, 다른 분인가요? 아니면 그때 그분인가요? 빨리빨리 말해요. 시간 없어요. 오 분. 다른 분입니까? 오, 드디어 생겼군요. 축하드려요. 아, 너무 궁금한데 이거 물어볼 시간이 없다 지금. 어, 오 분 타이머. 네. 그러면 다음, 다음 주에 들어오셔서 우리 물범님 특집으로 물범 스페셜 여친 생긴 후기, 네, 꼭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오셔야 됩니다. 너무나도 착합니다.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네. 네. 잘 됐네요. 천사가 따라왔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아셔야 됩니다. 어, 사귈 때랑 또 뭐 다 아시겠지만 결혼하고 나서랑 또 다르고 또 사귈 때도 이제 서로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기 때문에 본인의 악습관 같은 거를 숨기기 마련이거든요. 어, 물론 다 그렇지. 어, 나도 그렇고. 근데 그 악습관이 얼마나 안 좋냐. 예, 그거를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네, 알게 되신다면은 어, 무슨 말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부러워서 그렇죠. 부러워서. 저는 쓰레기인데 <laughs> 제가 잘난 게 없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왜 쓰레기라고 생각하세요? 어, 여튼 행복한 사랑 하시기 바라겠고요. 나이도 많고 주름도 많고 성격도 많고 성격이 많아요? 다중인격이세요? 그건 좀 문제가 있는데 아무튼 잘 돼서 좋은 결과까지 또 이어지기를. 예, 이제 결혼하셔야죠. 어, 그죠? 나이가 지금 벌써 연세가 지금 몇 세시죠? 오십, 오십칠 세신가? 예, 결혼하실 때가 되셨죠. 지났죠. 이번에는 잘해서 예, 곧 마흔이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곧 예순이시잖아요.
아무튼 이제 올해 첫 날부터, 예, 첫날, 첫날은 아니지만, 네, 어쨌든 좋은 소식 듣고 갑니다. 네, 이 분 동안 자랑 타임 아니고 이 분 남았으니까요. 자랑 타임은 이제 끝났습니다. 네, 이 분 동안 이제 인사하고 끝나면 돼요. 네, 자랑하고 싶으시면 다음 주에 사람 많을 때 오셔가지고 자랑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음 주에 꼭 오시고요. 친구 이렇게 데려와서 같이 보세요. 같이 보면 즐거움이 두 배니까. 네. 좋은 소식 듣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황 들려주셔서. 저한테 그 사진 같은 거 있으시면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궁합을. 네. <coughs> 아시겠죠? 아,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네. 그래서, 어, 어, 딱히 할 말은 없고, 오늘은 왜 조용할까요? 제가 늦게 들어와서 그렇죠. 어, 아무도 제가 방송할 거라고 생각 안 했었을 거예요. 아마도 오늘 또 자나보다 하면서, 네, 이제 주무시고, 주무시러 가셨겠죠. 네. 혹시나 해서 제가 꼭 방송을 하고 할 때는 아무도 들어오지 않다가 끝날 때쯤 되면은 좀 들어오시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시간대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해보고 싶었는데, 어, 아예 안 들어오시네요. 원래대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열한 시에요 벌써. 그래서 삼십 초 남았으니까 이제 인사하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이하, 마이하나마루, 마이하나마루님 안녕하세요. 어, 누구신가요? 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제 이십 초 남았습니다. 네. 보는 사람은 여섯 명인데 원래 그래요. 어, 마무리 비지엠 없습니다. 십 초 남았는데 무슨 비지엠이야. 네. 그러면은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찍 주무시고 월요일 화이팅 하시고. 아, 알겠, 알겠습니다. 그러면 <coughs> 그러면은 십 초만 delay 하겠습니다. 십 초만. 원하시니까, 네. 새해 소원도 들어드려야죠.
네, 아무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방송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물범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를 드렸는데 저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얘기를 안 해주시네요. 어쨌든, 네, 반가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끝까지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얘기 안 하네. 어. 아니, 아무리 여친이 생겼어도, 아무리 여친이 생겼어도, 너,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인성 나온다, 이거. 물범님 인성 나오네요. 어, 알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안 받을게요, 저는. 어. 하지만 물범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Happy New Year. 네. 앞으로 좋은 일만 많이 있으실 겁니다. 아, 화이팅. 예. 고란드 플랩스님 어서오세요. 네. 지각하셨죠? 세 시간 지각하셨습니다. 예. 예. 는 거짓말이고요. 제가 지각을 한참 했지만 그냥 방송 안 하기는 너무 아쉬워서, 네, 방송을 잠깐 켰고요. 뭐 비행은 없고 그냥 얘기만 하다가, 네, 끌려고 했습니다. 네. 좋은 소식, 물범님 여자친구 생겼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잠시라도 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 뭐 채팅을 안 하고 계셔도 보고 계신 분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감기 기운이 세서 저도 비몽사몽 중, 어, 아직도 감기 안 났어요. 제가, 제가, 제가 계약서까지 적었는데 빨리 나오시도록. 예. 아직 안 나오셨군요. 빨리 나오시길 바랄게요. 예. 엔딩 요정입니다. 다, 다행히 처음이자 마지막 시청자가 아니었습니다. 네. 울 뻔했어요. 아무튼 안녕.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안녕.